Hi, hi, hi. 반갑고, 안녕, 반갑고, 반갑고, 반갑고. 일곱 시에 배그를 같이 하기로 했었어요. 그, 유나, 유나랑. 근데, 그러자 하고 했는데, 갑자기 박 사장한테 전화가 옵니다. 보이스톡이 왔어요.
아, 오늘 따스히 코코양이랑 배그 하시는데. 여보세요?
네.
뭐 하시나요?
저요, 왜요?
배그 하실래요? 배그? 배틀그라운드?
진짜요? 공짜로요?
공짜로요, 공짜로. 이 남자는 무료로 해줘요.
저야 좋죠.
코코양님, 문제가 있습니다.
왜요?
미션을 <laughs> 받아오셔야 돼요.
아, 공짜가 아니잖아, 멍청아.
코코양님, 문제가 있습니다.
응.
멤버가 저희 둘뿐이라는 거죠.
아이, 너 정도면은 구할 수 있어, 사람.
아, 멤버도 내가 구해, 배그 캐리도 내가 해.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
그럼 한 명씩 구해오기 어때?
어, 한 명씩 구해오기 좋은데요?
근데 몇 시에 할 건데?
밥 먹고 하니까 한 여덟 시쯤 어떠세요? 가볍게 여덟 시.
응.
아, 예, 알겠습니다.
응.
예.
응. 여보세요?
아, 배그 하고 싶다. 사람이 없다. 근데 배그를 하고 싶은데 사람이 없다.
나 이미 선량 있는데.
아! 무슨 선약 드립이야.
데리고 가도 돼?
누군데?
채윤아라고.
채윤아?
응.
어, 둘이 와. 오빠가 캐리해줄게.
그래, 준수야.
반말하지 말라 했지 내가.
그래, 준수야.
미쳤니? 여덟 시까지 와.
응. 어이구야. 예, 일단 코코양님께서 카톡을 오십 개를 보내가지고 디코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이 저를 버렸잖아요.
너가 나 버렸지.
코코양님, 카카오톡 오십 개 뭐예요?
응. 빨리 <laughs> 오시라고. 한 번 더 일찍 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빨리 오라고 쓰야.
네가 여덟 시까지라며!
그래서 내가 다시 제대로 알려주려고 카톡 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카톡도 남자 아니라서 전화 안 받아준 거야 뭐야.
캐리도 내가 해.
나 방송 키러 왔어.
스이야, 미션 좀.
응. 내가 미션 사기니?
미션은 코코양님이 받아오셔야죠. 아니 사람도 안 데리고 와. 배그도 캐리를 내가 해.
Afreeca 종겜방이야? 응. 뭐야? 뭐? 아, 안녕하세요. 최유나라고 합니다.
뭐야?
응.
네.
유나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여섯 살이요. <laughs> 네네.
나랑 동갑, 나랑 동갑.
공공년생이야? 아이 꼬마네.
내가 한번 데리...
네.
최유나님, 저는 구십오 년생 박사장입니다. 말 편하게 하시죠.
아, 음.
따스히 아바타 뭐야 도대체? 혼자 시켜놓고 존나 <laughs> 좋아하네.
야, 수야, 나 도저히 못하겠다.
예?
안 해도 돼. 칭이 원래 있잖아.
진짜 백 개예요? 오케이, 나 백 개. 오케이.
사장님이라 부르겠지.
저 박, 박사, 박 사장님?
저기요. 박 사장님은 너무 정 없으니까 박은 빼자.
아,
성붙여 부르는 거랑 야 스이야 이거랑 야 따스히 이거랑 좀 차이가
그게 아니라.
잘,
있잖아.
그치.
잘 부탁드립니다. 준수 오빠.
그렇지.
야, 역시 자부심.
네.
드디어 게임할 맛이 나구나.
예.
이러면 캐리할 맛이 나지.
아.
자, 다음 코코양.
스이야, 스이야, 채윤아랑 동갑인 스이야.
코코형님. 코코양님.
나는 말까기로 있는데 준수야라 부르잖아.
마, 이런 동방예의지국에서는 위아래가 정확해야 돼, 얘들아. 말.
준수야.
아, 따스히 너 뒤질래 진짜.
치킨시 각방 이백 개래요, 준수야.
준수야는 반말이고, 아, 나 미치겠네.
이백 개?
준수야.
따튜브.
우리 유나는 베린인가?
네, 베린이, 베린이에요.
음, 베린이구나.
응, 응.
좀 어려울 수 있어도 따라와봐.
네.
음.
응.
아니, 이 층이 무조건. 어, 어, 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바깥에.
유나 오빠 처리했어. 그렇지.
나이스.
우리 코양이 잘하네.
<laughs>
우리 스이 뭐 필요한 거 없니?
말투가 왜 그래?
뭔 소리야?
였나봐.
나 늘 이 말투로 했는데 얘들아. 엄살아? 엄살아? 스야? 아, 머리가 없어서 한 방 났네. 이거 오빠한테 손버릇이 뭐야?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거 조심하고.
바닥에, 바닥에 뚝 벌거놨어.
어, 뚝 있으면 나 얘 한 방이야. 오케이. 야, 오른쪽 위로 돌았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뚝까지 벗어줬는데.
아니야, 동게 아니고 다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오빠, 오빠 간다. 어. 괜찮아, 괜찮아. 위험한 자리라 한 방 난 거야, 얘들아. 유나 오해하지 마. 나 원래 이런 실력 아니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윤이 오해하겠다. 어.
아, 건물 안에 하나?
코코양 한 번만 해줘.
둘. 한 명 나온다?
왼쪽 먼저 잡아. 아. 오늘 치킨 좀 어렵게 했는데? 내가 술을 마셔가지고. 아.
어려울 것 같아요, 형님. 취소해야 될 듯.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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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취소는 하지 마봐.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사장이 것만 취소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딱 노방종 예상 가는데. 응?
어, 이거
내, 내 건.
일단 한데 자기 입맛에는 괜찮은데 이게
박사장 방제 복사.
제 방제를 왜 복사해요?
어, 그렇네. 저거 하면 되겠다.
제 방제를 왜 복사 붙여넣기 하냐고요?
왜 안 돼요?
안 되죠. 따라하지 마시라고요.
따라 해도 되나요? <laughs>
어, 유나는 따라해도 돼.
따라할래요. 이거 차별이에요.
인정, 차별.
이게 뭔 차별이야.
근데 온다.
내 앞에 있어. 유나가 파밍해서 내 쪽으로 오면 얘 보일 거야.
뭐야? 니 바로 앞에 있다고 얘기해야지.
바로 앞에 있다. 그래, 두 명 잡았잖아.
어, 여기 샷건. 어, 여기 샷건.
아! 얘는 다 샷건이 미친놈.
어, 뭔 다 샷건이야? 어, 둘 다, 둘 다 이게.
어. 얘네 개 잘한다.
푸시 간다.
간다!
샷건이라서. 내 쪽으로 간다. 나이스!
나이스!
와.
아이, 뭐 가볍다. 술 깨니까. 살려줄게. 스이 살리고 와. 주변에 저기 있어.
어.
뛰어서 갔다 올게.
어.
어때 유나야? 사장이 잘하지?
응, 잘하신다.
잘하죠. 나 잘해. 나 놀 줄 아는 놈이야. 여보세요?
유나 대꾸 좀 해줘 이거.
어, 어, 어. <laughs>
이런 식으로 나면 나 캐리를 못 해줘 얘들아.
쓰이밖에 없다 역시.
역시, 쓰이다.
응. 그래, 얘들아.
얘 하나 어디 갔니?
고맙지?
응, 너무 고마운데?
응.
역시, 살려준 사람이 최고라니까?
얘들아, 내가 세이브를 했잖아.
괜찮아. 쟨 잡을 수 있어.
야, 사운드.
화이팅.
아니.
저것도 이따가 살리면 돼. 그냥 거기 그냥 박...
아!
어디로 갈까?
쏜다, 쏜다.
이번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유나야, 나 한 대 맞으면 가.
얘들아, 이
어, 어,
유나야, 나 나무 박아도 간다.
어, 어.
박지 마 나무를 그럼.
어.
앞바퀴 나간 버기로 열심히 왔다.
여기가 비었어?
어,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쏴도 돼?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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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한 대 맞췄어?
안 보여.
여기. 와, 갔다! 살려주세요.
야, 우리 가야 돼. 좆됐어. 야, 이번 가야 돼, 얘들아.
쟤네 간다.
뛰어서라도 가야 돼.
아, 눈알이 없어.
오른쪽 연막인 것 같은데? 여기에도 쏜다.
아, 자리 좀, 자리 좀. 코카, 코카, 좀, 코카님 좀 자리 좀, 조금만. 아, 제발, 아, 씨야, 씨야, 아, 제발, 아, 씨야, 씨야.
코코양 나오세요. 코코양 나오세요. 코코양 나오세요. 코코양 나오세요. 저라도 살게 좀 나오세요.
빨리 손이나 대.
아, 좀 나오시라고요, 코코양님. 코코양님, 저 구상 좀. 아! 아! 코코양, 코코양, 코코양님, 코코양님 저 살려줘요. 그 진짜 아, 그 아니야.
아니, 이것도 아니잖아. 자기장 온단 말이야.
연막 꺼지는데?
코코양 나 못 살려. 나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코코양님. 아니 나를 살리면은 나 또 또 죽으라고. 아, 코코양님.
아니, 언제는 살리라 해놓고 왜 살리냐고 그러고 어떡하라는 거야. 살리라며 언제는.
아, 칠 킬에 딜량 천을 넣었는데 코코양님 아, 진짜. 치킨 미션 나 깨라면 나 지금도 깨. 얘들아 깨줘?
응. 그거 끼려고 그랬던 거 아니었어?
나 지금 바로 깨. 치킨 미션 바로 깨?
음.
아, 이거 못 믿네.
음흠.
아니 치킨 미션 진짜 쉽다니까 얘들아. 대도시 내려서 치킨 미션이 제일 어려워. 어? 얘들아? 나 혼자 얘기하니?
음. 응.
응응.
아, 무시하네. 아, 또 무시하려 데리고 왔어요? 예?
본인이 부른 건 사장님인데?
서운하네.
준수가 불렀는데?
준수가는 반말이고.
우리도 서운하지.
준수가
이런 식이면.
헉!
뭐라고? 윤아 지금 나보고 하는 소리야? 안 되겠다. 나 먹을게 그러면. 나 진짜 먹을게 제대로.
응? 응?
너네 빨리 깨고 싶은 거야? 그럼 말해. 나 진짜 바로 깰 수 있어.
응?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이십이 번. 하나 더.
끝났지?
응.
하나 기절?
끝났다.
나이스.
그렇지. 지기삐.
끝났어.
Nice nice
끝났어.
갈 거지 이제?
어.
박세정 갈 거지?
예.
짐 싸자 얘들아.
도전 미션 결.
우리 많이 했잖아. 짐 싸자.
약속하고 가. 다음에도 같이 해준다고.
아 당연히 하죠.
진짜 말했다 너.
예.
없는 약속 만들어내기만 해.
쓰렉박 쓰렉박.
알겠습니다 국방님.
아, 고맙습니다.
우리 윤희도 너무 고생했다.
윤아라고 윤아.
고생했어. 윤 나은 거 알아. 줄여서 윤희. 어?
왜 그렇게 되냐고. 누가 너를 그럼 준아라고 부르면 돼?
어 준이라 불러 그냥 나. 고생했어 얘들아. 나 가볼게.
네.
윤이랑 쓰도 잘 가.
어 잘가 얘들아.
음, 안녕.
안녕.
응, 커도 잘 가. <laughs> 음.
응.